일단은 오늘 마추기 몇 개 하려 그래요. 저번에 마추기 아이오 뭐 이거저거 많다 그래가지고 한번 해달라 그래서 해볼까 생각 중인데, 음... 뭐가 좋을까? 포켓몬스터 구 세대 일부 사진 보고 맞추기. 이거 또 말도 안 되는 부위 막 이런 거 보여주면 좀 그렇기는 한데 한번 가볼까요? 아, 이 정도. 어리짱. 에? <laughs> 아, 아, 이 정도 하고 넘기자마자 뭐 이런 게 나와. 이거 그 걘가? 그 따, 따쭈루? 아니 이걸 어떻게 알아요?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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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였어 여기. 제가 상상도 못한 포켓몬이었네. 이거 그 개다 개 개 개. 아니 스코빌런 진화전 진화전 캡사이 캡사이 맞아. 아 스코빌런이네 제일. <laughs> 아 하긴 캡사이 치고는 다리가 좀 굵었다. 뭐야 이거? <laughs> 왜 통째로 나왔어? <laughs> 전신 나왔어 전신. 엥? 뭐지 이거? 여기 뭐가 살짝 이렇게 핑크색이랑 까만색이 보이는데? 어... 다리 발인 것 같고. 떨구새라고요? 아니야, 떨구새 아닌 것 같은데? 떨구새는 이런 느낌 아니잖아. 아닌가? 이게 어느 부위지? 발, 발은 맞지 일단. 떨구새 주머니라고요? 주머니? 어, 나는 일단 모르겠으니까 포기. 님들이 떨구새라 그랬으니까 떨구새 적어볼게요. 아, 여기! 이렇게 늘어진 거구나. 인게임에서 볼 때 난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었다는 걸 전혀 몰랐어. 그러니까 맨날 떨구새 보면은 인게임에서는 이게 이렇게 위로 이렇게 솟아있으니까 이렇게 축 늘어진 일러스트를 지금 처음 봤네 얘. 이렇게 보니까 완전 기로치인데 진짜? <laughs> 아까 틀린 거. <laughs> 얘는 왜 또 통으로 나와? 이거 약간 좀 이상한데? 부분이라고 그랬는데 진짜 부분인 게 있고. 이거 빠모? 아, 나 진짜 빠모! 빠모 츠! 빠모! 제길. 어? 이거 알 것 같아. 꼬이민고. <laughs> 핑크색이다, 핑크색. 목 이렇게 꼬여있는 거. 와, 누구 누구야 이거. 부르르룸. 아, 등을 보고 모를 수가 없는 포켓몬. 아니 근데 이거 좀 이상해요 퀴즈가. 전체가 보이는 애들은 뭐지? 근데 이렇게 전체 지나가고 나면 부분이 진짜 이상한 애들이 나오네. 이거 그건가? 무쇠 애들 같은데? 아, 맞네. 와, 정말 누군지 모르겠다.
날개치는 머리. 뭐 갑자기 좀 쉬워졌는데 정말 <laughs> 이건 정말 <laughs> 부분이긴 부분인데 이 정도면 거의 전체 아닌가요? 어, 어 우락거래다. 이거 그 그 그 그 아니 애가 애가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현재돈. 아, 모토마 모토마. <laughs> 하, 방금 틀린 거. 무쇠보따리. 아, 진짜 이거 너무하잖아요. 어쩌라쇼. <laughs> 절 지금부터 고수라고 불러주세요. 아니 근데 수염 있는 애 하면 생각나는 애가 가라르에서 얘밖에 없, 아 팔데아에서 얘밖에 없잖아. 퍼퓨돈? 개 초롱순. 이럴 수가. <laughs> 롱순이가 아니었어. 와, 정말 누군지 모르겠다. 어, 얘가 살짝 핑크빛 보이는데? 와, 이거 안 보였으면 누군지 진짜 고민 많이 했을 거야. 이거 그 그 그 아, 얘들 이름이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나냐? 단단계? 아닌가? 개발이 아닌데? 아, 색깔만 보고 지금 걔부터 떠올렸는데. 중성마녀계. 아, 절벽에 절벽에 절벽에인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다리가 아, 큰가? 뜨악어? 아, 뜨거? 근데 뜨악어 치고는 좀 넓어. 아, 이거 꼬리일 수도 있구나. 꼬리. 꼬리라고 보면 뜨악어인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무쇠 손. 아, 나왔다. 단단계. 아, 절벽에. <laughs> 클래스 퍼트라. 와, 나 방금 이거 보고 무슨 생각했냐면은 순간 갑주무사 이러고 있었어. 태깅구르. 그풀이? 아, 공풀이? 아, 진화 전이 그풀이지? 아, 나 얘네들 이름이 왜 이렇게 헷갈리냐? 미안하다. 얘 뭐지? 팔데아 포켓몬인데? 보자마자 짜랑고우거 생각났는데 걘 팔데아산이 아니잖아. 얘 뭐지? 오, 이거 진짜 모르겠다. 노란 색깔 이런 꼬리? 꼬리인가 이거? 꼬리겠죠? 이런 걸 가진 애가 있었나? 대도각참이라고요? 이게 어딜 봐서? 대도각참에게 이런 게 달려있어? 대도각참 팔이 이래요? 손이라고 이게? 진짜? 에이, 말도 안 돼. 네 손 왜 이렇게 생겼어? <laughs> 와, 나 지금 손 처음 봤어. 와, 진짜 뭐야? 어뢰처럼 생겼네. 파라블레이즈. 얘도 돌핀맨 아니야? 돌핀맨 나왔잖아. 또 나와?
왜 두 번 나오지? 아, 찌리베리. 어, 왜? 아니 이름이 <laughs> 나, 나 진짜 심각하다. 어떻게 팔데아를 지금 현역으로 하고 있는데 애들 이름이 기억이 안 나냐. 애기 페퍼티프. 그 이름이 뭐야 그거. 아, 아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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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지금 채팅창을 보고 싶은데 지금 안 보고 있어요. 아 제발 기억나죠. 마피티프는 진화 후고 오라티프. 에? 왜 오답이지? 오타 났나봐. 빨리 치다가 뭐가 뭐가 따로 들어갔나? 아니 오케이 오케이 나중에 봅시다. 아니 근데 이거 이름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나냐? 새. 녹색깔. 팔데아의 녹색깔 새 하면은 걔밖에 없지 않나? 십이코? 언제 봐도 이 머리 대단한 것 같아. <laughs> 순간 지가르데 바로 칠 번. 그 그 그 그 하늘아기. 얘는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 내 바이올렛 멤버였다고. 뭐야 이거? 이런 애가 있나? 불꽃 타입 포켓몬일 것 같은데. 근데 팔데아의 불꽃 타입 포켓몬 중에 저렇게 생긴 애가 있나? 쌀이용 화덕의 불. 아, 악뜨거 꼬리 이렇게 생겼어? 와 진심 꼬리 처음 봤어. 꼬리 되게 앙증맞게 생겼네. 진화하면 라우드본이 돼서 고스트 타입이 돼야 되니까 슬슬 이제 고스트의 징조가 나타나고 있나 보다. <laughs> 혹시 포켓몬 이름 맞히기 퀴즈인가요? 님들 맨날 이런 거 기억하잖아. 지구르대 회생의 궤도 그 황금똥? 아 아닌데? 황금구슬. 얘 근데 배야 배야. 아 배. 배스킨 라빈스구나. 얘도 참 아쉽게 나왔다. 다시 생각해도 종족값이 조금만 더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 이거 맨돌핀이다. 아 맨 오타났어. 천천히 쳐야지. 꿈트렁 들눈해. <laughs> 아씨 부담스러워. <laughs> 와 진짜 사진 겁나 부담스럽게 생겼네. 아니 진짜 밤 열두 시쯤에 누워서 치지직 보고 있다가 갑자기 이거 얼굴 이렇게 슥 튀어나오면 겁나 깜짝 놀랄 것 같아요. 지금 여덟 시 사십오 분이라 참 다행이다. 아 저승가수? 저런 거 날라다니는 거 얘밖에 없긴 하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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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래피더. 어떻게 여기만 이렇게 확대해가지고 보여주냐? 두드리짱. 망치 이상한 부위 잡아가지고 보여주네. 얘 왜 이렇게 근데 화질 구지예요? 다른 애들보다 화질이 더 낮은데 얘는? 오, 마흔한 개 맞췄어. 그래도 많이 맞췄다. 오타랑 오타를 친 건지 아무튼 빨리 쳐가지고 틀린 거 빼면은 맞아 마흔세 개? 마흔네 개? 좋아요.
종족간 맞추기요? 아, 나 이거 근데 저번에도 얘기했었는데 친구들이랑 이거 가끔씩 하거든요? 근데 진짜 안 떠올라. 옛날에는 정말 많이 맞췄는데 요즘은 진짜 생각이 하나도 안 나요.